안녕하십니까, 나경원입니다. 먼저 최고위원으로서 저를 뽑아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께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사월 이십칠일 재보궐선거 이후 저는 고민하고 또 고민했습니다. 풍전등화의 위기에서 개인 나경원의 안위만을 생각하는 것이 과연 책임을 당한, 다하는 걸까 고민했습니다. 저 나경원 소임을 다하기 위해 당대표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누가 국민의 사랑을 받아서 한나라당의 총선과 대선의 승리를 가져오겠습니까? 누가 안정적으로 당을 운영하고 그리고 책임감 있는 당의 변화를 가져와 국민의 신뢰를 다시 찾아오겠습니까? 누가 젊은이들과 소통해서 미래의 정당으로 만들겠습니까? 저는 이제 이 전당대회에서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더 이상 분열과 갈등, 비난과 책임 미루기는 이제 없어져야 합니다. 이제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십 년 동안 기다리면서 여러분들의 열정과 능력으로 정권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건재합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열정과 능력을 결집하여 이제 실패한 정권이 아니라 실패를 극복한 성공한 정권, 그리고 과거와 기득권에 안주하는 정당이 아니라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육이오입니다. 저는 한주호 준위의 묘소를 참배하고 왔습니다. 육이오의 격전지 창원 경남에서 우리는 여기 모여서 조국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애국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는 백오십 개 국가 중에서 백삼십오 개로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이제 지 이십 국가로 우뚝 섰습니다. 그것은 바로 온 국민이 희망을 갖고 하나가 되어 열심히 열심히 조국을 위해서 헌신했기 때문입니다. 광부, 간호사, 군인, 공무원, 그리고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 당부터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한나라당, 당원의 당, 국민의 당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친이니 친박이니 너무 구태하지 않습니까? 이제 계파 갈등 넘어야 합니다. 우리는 청와대의 정당도 아니고 계파 수장의 정당도 아닙니다. 바로 한나라당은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당입니다. 저 나경원 당대표가 되어서 공천개혁 제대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당원의 당, 국민의 당, 하나된 당 확실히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국민은 변화를 바라고 있습니다. 시대의 요구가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 국민의 아픔도 다르고, 달라지고 있습니다. 저희 가장 아픈 것부터 치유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한번 폼 한번 재보려고, 그리고 마음 한번 얻어보려고 허풍 떠는 총각처럼 돈 펑펑 아무데나 써서 되겠습니까? 저희는 국민과 결혼한 가장입니다. 책임 있는 여당입니다. 우린 정직한 개혁, 책임 있는 변화해야 합니다. 필요한 정책들 우선순위 매기고 기대효과 따지고 들어가는 돈 따져야 합니다. 저 나경원, 아픔을 아는 저 나경원이 제대로 정직한 개혁해서 우리 사회에 어쩔 수 없이 낙오된 분, 소외된 분들과 함께하는 건강한 공동체 확실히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우리 투표율이 낮아야 한숨 놓는 그런 정당이 되겠습니까? 언제까지 우리 젊은이들을 두려워하는 정당으로 남아있겠습니까? 저 나경원, 젊은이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공감과 동의를 얻어내겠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자신 있게 한나라당 좋아한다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제 트위터에 그런 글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제발 한나라당 좋아하는데 자신 있게 이야기하게 해달라고. 젊은이들이 한나라당 하는 것이 젊은이들 표현대로 쿨하고 엣지 있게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경남, 울산 당원 동지 여러분, 부산과 경남이 위험하다고 합니다. 울산이 위험하다고 합니다. 김두관 지사가 이제 열다섯 석은 가져온다고 합니다. 이해찬 전 총리가 스무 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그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바로 전통 있는 부산, 울산, 경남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역량 있는 부산, 울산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같이 일어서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부산저축은행, 낙동강 고엽제 매립, 저 나경원 여러분들 당당하게 한나라당이라고 말씀할 수 있도록 해결하겠습니다. 여러분, 부산, 울산, 경남 당원 동지 여러분들, 놀라운 한나라당의 변화를 함께해 주십시오.
저 나경원 한나라당에 들어와서 헌신하고 도전해왔습니다. 당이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갔습니다. 선거면 선거, 개혁이면 개혁, 입법이면 입법 나섰습니다. 선거 때 항상 부르십니다. 왜 부르십니까? 국민의 사랑을 받기 때문입니다. 왜 부르십니까? 바로 헌신적으로 일하기 때문입니다. 저 나경원 늘 도전해왔습니다. 서울시장에 도전했고 최고위원회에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준비해왔습니다. 이제 나경원 당차게 한나라당 당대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나경원과 함께 도전합시다. 저 나경원과 함께 한나라당의 기회를 만듭시다. 저 나경원과 함께 한나라당의 변화를 만듭시다. 저 나경원 당대표가 되어서 헌신하면서 당차게 당을 이끌어.
나경원 후보 수고하셨습니다.